USB 선택기인데요. 우리가 보통 USB 기기를 서로 공유한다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공유기라고도 얘기하는데, 사실 USB는 직렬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공유, 동시에 쓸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유라는 말보다는 선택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프린터를 실질적으로 공유하는 분이 많아서 프린터의 단자가 보통 이렇게 생긴 B 모양이거든요. 그리고 컴퓨터의 단자는 A 단자 모양이에요. 그래서 선택될 대상을 실질적으로 여기다가 꽂으시고 A 단자에 꽂으시고, 그리고 이제 선택될 대상이라니까 호스트 기계를 프린터를 여기다 꽂으시고, USB 메모리라든지 뭐 그런 걸 꽂으시고, PC를 이제 연결하셔서 1번, 2번 선택을 하셔가지고 개별 선택된 PC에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연결된 USB를 공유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제 뭐 우리가 이제 USB를 뭐 Y로 나눠주는 게 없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해당 그 순간에 사용하는 순간에는 USB는 어떤 특정 PC에 연결되어야 되지, 이렇게 동시에 공유해서 하는 방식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연결되는 기기를 하나 연결하시고 이제 두 개의 이제 그 PC 컴퓨터들이 이제 공유할 수 있는 거죠. 요거 같은 경우는 B단자가 4개잖아요. PC 1, 2, 3, 4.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그래서 A단자에 연결되어 있는 기기를 1번, 2번, 3번, 4번을 통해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거죠. PC가 더 많을 때 쓰는 거죠. 뭐 5개도 있고 6개도 있고 7개도 있을 수 있지 않냐. 근데 그렇게까지는 없고, 보통은 2대 2대 1, 4대 1 이렇게 식으로 방식으로 나오고, 더 추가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4대 2, 그러니까 USB 장치, 공유해야 될 장치가 뭐 키보드 마우스다 그러면은 여기에 USB 단자가 하나 더 있어서 선택을 했을 때 그 PC에서 키보드 마우스를 다 공유하는 거죠. PC는 4대인데 내가 키보드 마우스를 별도로 다 여기 연결되어 있는 키보드 마우스로 다 선택해서 쓰겠다. 그런 경우니까 디바이스 쪽에 실질적으로 USB 포트가 더 많아서 뭐 그 지금 같은 경우는 USB 장치는 다 하나씩 연결되는 거잖아요. 선택되는 PC는 이제 2대1, 4대1로 연결하는 거고. 근데 요것도 실질적으로 두 개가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런 제품들은 USB 공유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뭐 키보드 마우스도 될 수 있고 프린터 USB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얘기는 USB는 선택, 아니, 공유가 아닌 선택이다. 그 기기를 사용, USB 기기를 선택, 그 사용하는 순간에는 어떤 특정 PC가 그것을 갖고 있는 거지, 그 갖고 있는 동시에 다른 PC에서 사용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선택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USB는 선택이다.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해서 쓰는 건데, 보통 이제 선택은 이 선택기의 위치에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선택 버튼을 눌러서 PC를 선택할 수도 있고, 요 해당 지금 보여드리는 이 두 제품은 여기 안에 이제 그 프로그램이 들어있어요. 여기 프로그램 CD가 들어있는데 뭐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 CD에 있는 프로그램을 까시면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윈도우에서 선택 프로그램 가면 컨트롤 F11 키를 통해서 선택을 갖고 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다가 키보드에서 이렇게 쓰시다가 내가 프린터를 사용해야 하는 순간에 이제 선택을 가져왔는데 선택기의 위치까지 내가 가서 선택하기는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선택기들도 있어요. 근데 수동 선택기라고. 근데 이거는 semi auto라고 하기는 그렇고, 오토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표현하는데 오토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택의 방식이 추가된 선택기라고 얘기하면 정확하겠네요. 그러니까 선택의 방식이 컨트롤 F11 키를 누르면 선택을 내가 이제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리고 키보드에서 한 번 더 선택할 수 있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USB에는 공유가 아니는 사용하는 순간에는 선택이다. 예, 이상입니다.